저는 오늘 말씀 44절을 중심적으로 함께 말씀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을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를 키워드로 말씀 함께 나눌 건데요. 유대인들은 성경에 엄청난 열심이 있었던 사람이에요. 맞죠? 39절 보십시오. 성경에서 영생을 얻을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다. 성경을 그렇게 연구했어요. 그리고 그 성경은 누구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그런데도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고도 40절 영생을 얻기 위해서 예수님께 나오는 것을 거부합니다. 더 심각한 건 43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무슨 말이냐? 하나님께 영광을 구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외면하고 사람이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그런 자기의 이름으로 오는 사람이 있으면 어떻게 한다? 그를 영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키워드는 뭐냐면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느냐 사람의 영광을 구하느냐예요. 사람이 제일 어리석은 게 뭔지 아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사람의 영광으로 바꿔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 말씀 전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진심으로 축복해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려고 마음먹으면요, 하나님이요, 기름 부으심이 있어요. 유대인들도 처음에는 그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게다가 유대인들은 선민으로서 말씀을 주셨잖아요. 그럼 어떻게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았어야 했죠. 그리고 게다가 그들은 말씀을 그렇게 많이 연구했잖아요. 그런데 그 말씀이 지시하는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해요. 42절에는요, 다만 하나님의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더 심각한 거예요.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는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요. 지금 두 가지 지적해요. 말씀을 연구하고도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는 것. 두 번째, 그렇게 말씀, 말씀 하면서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러면 이 이유가 무엇일까? 유대인들의 실패의 원인은 무엇일까? 이것은 인류가 가지고 있는 총체적 문제입니다. 아담 하와 때부터 갖고 있던 문제. 무엇이냐? 하나님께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영광을 구하는 거예요. 자기의. 왜 아담 하와가 뱀에게 유혹을 얻습니까? 너가 하나님처럼 된다고 했거든요.
아담 하와는 하나님께 순종하는 존재 아닙니까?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재 아니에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이 되려고 했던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려고 했던 거예요. 근데 이게 인류 역사 가운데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께 영광이고 사람에게 영광하고 뭐가 차이가 있느냐 보십시오. 찬양하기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영광의 뜻에 대해서는. 그럼 오늘 말씀에서 영광이라고 하는 이 독사라고 하는 헬라어는 칭찬, 인정 이렇게 표현했잖아요. 그죠? 하나님께 칭찬과 인정, 그러니까 영예, 영광, 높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그것이 어디로 자꾸 향한다고요? 인간에게 향하는 거예요. 이게 왜 심각하냐면 진리를 왜곡하게 돼요. 성경을 그렇게 많이 보지만 인간에게, 나에게 영광을 돌리려는 사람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성경을 온통 다 자의적으로 해석해요. 그래서 나한테 유리하면 아멘, 나한테 불리하면 노맨 <laughs> 이러는 거예요. 여러분 어떠세요? 정말 우리가 유대인처럼 되지 않으려면 어떠한 말씀이 있다 하더라도 아멘 해야 돼요. 나에게 불리하더라도. 이것이 비록 나에게 불리하고 나에게 유익하지 않고 이득이 되지 않고 나에게 손해가 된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을 향한 것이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아멘 해야 되죠. 유대인들은 그러지 못했던 거예요. 말씀을 그렇게 줄줄줄줄 외우고, 그 유대인들은 아예 어렸을 때부터 성인식 하기 전에 토라, 모세오경을 다 외우잖아요. 그 정도로 성경에 정통했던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어떻게 해요? 그 성경을 그렇게 연구하고도 그리스도를, 메시아를, 구원, 여기 보면은 구원이라고 되어 있는데 영생을 얻기 위해 오신 이를, 자기들은 영생을 그렇게 원하면서 정작 영생을 주시기 위해 오신 이는 알아보지 못한다. 왜? 자기들한테 불리하기 때문이에요. 왜? 자기들은 기득권자들이거든요. 자기들은 이미 힘이 있거든요. 자기들은 이미 영광을 다 얻었거든요. 그런데 정작 하나님의 영광이신 예수님이 오시니까 어떻게? 자신의 영광을 빼앗길 것이 두려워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거부해버려요. 목사님, 그건 뭐 유대인들의 얘기 아닙니까? 착각이에요. 우리의 얘기예요. 왜요? 우리도 나한테 불리하면 이런 쌍 이렇게 돼버려요. 예수 믿는데도. 여러분, 내 기분 나빠봐요. 교회 안 나와요. 여러분 기분 좀 나빠봐요. 예수고 뭐고 없어요. 왜 그래요? 그 영광의 중심에 누가 있으니까? 내가 있으니까. 그런데 만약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모든 영광의 중심에 있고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는 삶을 산다. 그럼 어떡할까요? 그제서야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제서야.
우리에게 하나님 놀라운 은혜를 주기를 원하세요. 물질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영광도 주시기를 원하세요. 그건 뭐예요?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한 것이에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면 면류관을 받아서 어떻게 합니까? 주님께 드리잖아요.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아주 이기적이신 분이라서 영광을 다 줘놓고 뺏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 드리는 영광은 뭐예요? 우리가 받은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그냥 돌려드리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의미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만큼 모든 것을 주실 거예요. 근데 그것이 우리 중심적 사고에 아니라 우리에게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한 삶이라면 하나님은 물질도 건강도 모든 환경도 모두 허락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영광 위해 살겠습니다 하는 사람에겐요, 기름 부으심이 있어요. 그 기름 부으심이 재능일 수도 있고 능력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건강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실 수 있는 것들을 모두 주세요. 문제는 뭐예요? 근데 그 영광 돌림이 이게 헷가닥 헷가닥 한다고요, 사람이. 우리가 믿음과 삶이라는 찬양을 아까 했잖아요. 이게 자꾸 오락가락해요. 어떨 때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다가 어떨 땐 자기 중심으로 자꾸 돌아가요. 여러분, 사람에게 영광이 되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쉽게 말해서 나한테 영광을 돌립니까? 아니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타락은 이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살 때마다 하나님께서 달란트를 주세요. 기름 부으심이 있고 은혜를 주시고 물질을 주시고 모든 것을 주세요. 근데 그것을 딱 얻는 순간 면류관 드리듯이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이 헷가닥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나한테 돌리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목사들은요, 설교 어느 날 어쩌다가 잘하면요, 하나님께 은혜, 하나님 은혜입니다. 영광 돌려야 되는데 어떻게? 아유, 그래도 내가 설교는 좀 하지. 그렇게 된다니까요. 여러분들 물질 좀 없을 때는 아등바등 살다가 물질 좀 있으면 어때요? 물질만 주시면 하나님 은혜입니다. 내가 감사하게 해서 하나님께 돌려드릴게요. 이렇게 기도해놓고 물질 주시면 어떻게 해요? 입 싹 닦지. 그게 하나님 영광 돌. 근데 이게 바보 같은 게 이거예요. 하나님 계속 부어주시기를 원하시거든요. 근데 입 싹 닫고 자기에게 영광 돌리는 순간 어떻게 돼요? 하나님 멈추세요. 왠지 아세요? 그게 타락이니까. 루시퍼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였잖아요. 하나님을 찬양하는 천사, 하나님 찬양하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모든 영광을 자신을 통해서 영광이 하나님께 올려지니까 그 모든 영광을 어떻게 했어요? 나에게 돌려버리는 거예요. 인간에게 돌려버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돼요? 타락하는 거죠.
여러분, 이게 신앙에서 제일 힘든 부분이에요. 그리고 인류 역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과연 나는 영광을 어디에다 돌리고 있는가? 라는 주제예요. 어떻습니까? 너무 뜬구름 잡는 소리 같아요? 아니에요. 나의 삶의 중심, 나의 사고의 중심에 나만 있다면 인간은요, 좌절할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우리의 삶 가운데 모든 중심이 하나님께 있다면 인간은 절대 좌절하지 않아요. 죄송한 얘기지만 우울증이 생길 수가 없어요. 왜? 나 따위는 아무것도 아닌데 뭘. 그게 뭐가 중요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런데 영광을 나한테 돌리는 사람, 이건 대표적으로 저 같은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자꾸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은 어떻게 하는 줄 아세요? 다른 사람이 아니면 환경이 상황이 나에게 서운하게 하면 어떻게 돼요? 삐지는 거죠. 화가 나는 거죠. 분노하는 거예요. 왜? 내가 영광 받아야 되는데 내가 그 영광을 못 받으니까 어떻게 돼요? 우울해지죠. 자꾸 드롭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실 때 그렇게 만들어놨거든요. 메커니즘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면 우리는요, 행복해져요. 왜? 남들과 비교할 필요가 없어요. 왜 비교를 해요? 하나님께 내가 영광 돌리는 삶을 사는데 하나님께 더 돌렸나 안 돌렸나 그런 거 비교 안 돼요. 왜냐면 나의 삶 가운데 더 하나님을 영광 돌리는 삶을 계속 살아가니까. 근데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삶은 어떻게 될까요? 영광을 받아갖고 하다 보니까 옆에 보니까 나보다 잘난 사람 너무 많거든. 나보다 잘생기고 이쁘고 키 크고 <laughs> 몸매 좋고 그런 사람 너무 많거든. 나보다 돈 많은 사람 너무 많거든. 그럼 어떻게? 자존심에 상처가 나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런 문제가 자꾸 발생해요? 영광을 인간에게 돌리니까, 자신에게 돌리니까. 유대인들이 계속 영광을 자신에게 돌리다 보니까 예수님을 뭘로 생각해요? 메시아가 아니라 경쟁자로 생각하는 거예요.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도요, 자꾸 자신에게 영광을 돌리면요, 우리의 신앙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하나님은 그냥 그 요술램프 지니의 그냥 요정이야. 하나님 내가 시킨 대로 해야지. 왜 하나님 왜 내가 기도하는 대로 안 들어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종교의 구조가 이런 식이에요. 뭐예요? 자기 중심이고 신은 왜 존재해요? 내 소원을 들어주는 존재로 인식하는 거예요. 자, 영광이 어디에 가는 거예요? 그게? 인간에게 가는 거예요. 나에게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했던 실패. 그래서 성경을 그렇게 열심히 읽고도 메시아를 알아보지 못했던 실패를 우리는 저지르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우리도 저지를 수 있어요.
그렇게 그렇게 믿음 좋게 신앙생활을 해놓고도 여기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 속에 없는 실패. 우리는 저지르지 않을까요? 아니요. 그렇게 종교적으로 열심히 하고 막 QT기도회 이렇게 열심히 나오고 막 응? 열렬히 막 기도하고 그래놓고도 중심 가운데 내가 있으면 내가 좀 하잖아요. 내가 좀 열심히 하잖아요. 내가 좀 능력이 있잖아요. 아니 나만큼 하는 사람 어디 있어요? 그런 순간 어떻게 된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그 속에 사라지게 돼요. 그러면 진정한 하나님이 나타났을 때 하나님을, 다시 말해서 예수님 나타났을 때 예수님을 뭘로 인식한다? 경쟁자로 인식하는 거예요. 제거해야 할 대상으로 인식하는 거예요. 왜? 내 영광을 가려버리니까. 이게 유대인의 실패였다고 하는 것이죠. 43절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여기서 그 다른 사람이 뭐예요? 나한테 유리하게 하는 사람, 나한테 좋은 소리 해주고 나한테 득이 되게 해주고 나한테 돈이 되게 하는 사람, 그런 사람 오면 어떻게 해요? 그 사람이 신이 되는 거야. <laughs> 그 사람이 신이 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 메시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현대사회에 얼마나 많은 메시아가 있습니까? 여러분 유튜브 보세요. 메시아 엄청나게 많아요. 그 종교적 메시아 말고요. 나를 부하게 해줄 사람, 나를 성공하게 해줄 사람, 내가 잘 나가게 해줄 사람, 그 다 메시아가 돼버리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내가 45절, 내가 너희를 아버지에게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하나님 고발하지 않으세요. 왜? 예수님 하나님께 고발하지 않으세요. 왜요? 고발하는 이가 따로 있어요. 그 누구다? 모세. 모세가 뭐의 대표성이에요? 율법의 대표성이잖아요. 율법이 이미 너희들을 고발했다는 거예요. 47절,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왜 모세를 추앙하는 사람이 모세의 글을 믿지 않아요? 자기한테 불리하니까. 자기 중심적이니까. 자기한테 영광 돌리는 사람은요, 그거 모세, 자기들은 그렇게 모세를 추앙해도 모세의 글, 율법이 나한테 불리하거나 나한테 기분 나쁘면 어떻게? 아, 뭐 쓰레기지 뭘. 여러분, 이런 실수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말씀 읽을 때 하나님의 영광을 향하여 그 영광을 생각하면서 말씀 읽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의 영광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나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 되게 하십시오. 그러면요, 여러분, 우리 남은 인생 진짜 행복하게 살 수 있어요. 남하고 비교할 필요도 없고, 남하고 경쟁할 필요도 없고, 나는 오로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때, 그러면 무엇이 부어진다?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에게 그대로 부어지는 거예요. 기름 부음이 있는 거예요.
저는 그게 진짜 승승장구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승승장구했을 때 그거 받아가지고 또 어떻게 하실 거예요? 타락하지 마세요. 천사처럼 타락하지 마세요. 루시퍼처럼 어떻게 해요? 그 영광의 면류관을 주님께 다시 올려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 순작용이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인생이 행복해지고 부해지고 강해지고 능력이 있어지고, 그러면서도 점점 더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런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